저번 시즌까지는 소프트뱅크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뛰었는데 이제 올 시즌 유니폼을 갈아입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마수거리 승리는 기록하지 못하고 있어요.
뭐 첫 경기에서는 이제 뭐 헤드샷이 나오면서
세이부의 라인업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시카와와 히라누마가 테이블 세터를 이룹니다. 네빈 세데뇨, 도노사키의 클린업, 노무라가 그 뒤를 받치고요. 7, 8, 9 고가, 하세가와, 타키자와 선수입니다.
그리고 또 확실히 그런 뭐 세이부 타선도 안 좋지만 더 안 좋은 게 롯데 타선이잖아요.
네, 지금 몸에 맞았습니다.
<laughs> 네.
자, 시즌 성적은 22타수 4안타 1할 8푼 1리의 성적을 내고 있고요.
뭐 히라누마 선수는
자, 주자 뛰었습니다. 공 2루 니시카와의 발이 빨랐습니다. 도루 성공.
완전히 이거는 포수 책임보다도 투수 책임이라고 봐야 되겠죠. 투수 모션을 완전히 훔쳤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타트가 정말 빨랐거든요.
자, 2구 만에 도루를 해냈고요. 완벽한 니시카와의 도루였습니다. 자, 무사 2루 볼카운트는 1-2고요. 끌어당겼습니다. 외야로 흘러가는 타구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
어느 정도 맞췄지만 확실히 투 스트라이크 이후의 타격이다 보니까 자기 스윙을 끝까지 하지를 못했죠. 정말 파워 커브가 정말 날카롭잖아요.
예. 맞췄고요. 센터 쪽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니시카와는 3루 통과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네빈의 1타점 적시타 앞서가는 세이부 라이언스입니다.
확실히 뭐 이제 파워 커브를 던졌는데 그 떨어지는 걸 잘 네빈 선수가 잘 받아쳤죠. 정말 정확하게 타격을 했다고 보시면 되죠.
네, 제가 3, 4번 외국인 선수들이 조금 더 잘해줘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빈이 바로 적시타를 때려내네요.
확실히 세이부가 최근에 분위기가 좋으니까 그게 또 1회부터 또 나타나는 것 같아요. 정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소한 외국인 선수는 20홈런 이상, 뭐 기대치가 크면 30홈런 이상을 치길 바라죠.
자, 먹힌 타구 내야에 갇혔고요. 유격수가 많이 이동해서 잡네요. 바람이 정말 많이 붑니다.
정말 바람이 많이 부는 거죠, 진짜. <laughs> 이게 뭐 누가 잡겠다고 해도 나도 잡을 수 있다고 달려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충돌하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예, 주자 뛰었고요. 자, 1회만 도루 2개를 성공하고 있는 세이부입니다. 네빈의 도루. 풀카운트. 변화구 때렸고요. 2루수 후지오카 잡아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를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세이부 1회 초 네빈의 적시타로 1대0 앞선 채 종료가 됐습니다. 오늘 세이부의 선발 투수 590일째 멈춰있는 65라는 숫자, 과연 그 오늘 악연을 끊을 수 있을까요? 다카하시입니다. 자, 지바롯데입니다. 후지와라와 후지오카의 테이블 세터, 다카베 소토, 가쿠나카가 중심 타선을 이루겠고요. 폴랑코가 뒤를 받치겠습니다. 7, 8, 9 우에다, 사토, 오가와 선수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스미다 선수가 좋은 투구를 하는 것처럼 다카하시 선수도 한 번의 계기 1승을 거두면 좋은 투구를 할 거로 보입니다.
자, 2루 땅볼이었고요. 노무라가 처리합니다. 선두 타자를 잘 잡아내고 있는 선발 투수 다카하시입니다. 5구째 다카하시 변화구 스윙 삼진입니다.
지금이 슬라이드로 보이는데 포크볼보다는 슬라이드로 보이거든요.
아, 이게 종으로 떨어져요.
예, 이 슬라이드거든요. 이 슬라이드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선수는.
거의 슬로프 느낌이라고 좀 보여지는데요.
네, 뿐이지 사실은 고등학교나 대학 때 상당히 뛰어난 선수들이죠.
네. 네. 자, 땅볼이 됐고요. 유격수 잡아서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처리했습니다. 자, 3자 범퇴로 1회를 건너가고 있는 선발 투수 다카하시입니다. 바운드 크게 튀었습니다. 3루수 대시해 놓고 아웃 카운트 만들어냅니다.
기본적으로 저렇게 발이 빠르고 열심히 뛰니까 수비도 빠르게 처리를 해야 되는 거죠. 정말. 그러다 보면 이제 어깨가 좀 다치면서 좀 이제 어깨 강도가 약해지지만 젊을 때는 다 강하죠.
네. 루킹 삼진 들어왔습니다. 삼진으로 고가를 돌려세우고 있는 선발 투수 이시카와입니다.
방금이 이제 포크볼 던진 거죠. 진짜.
아우, 확실히 이시카와 선수가 팔 각도가 많이 내려갔나요? 예전에 비해서.
그래서 좀 최근에 보면 메이저리그나 이제 일본 야구에서도 좋은 투수들의 팔 높이가 점점 낮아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최근에 보면 이제 김서현 선수가 한화 김서현 선수가 팔 높이가 낮은 편이잖아요.
뭐 국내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그런 선수들이 성공을 하더라고요. 높게 떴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니시카와가 처리합니다. 지금도 니시카와가 첫 타구 판단이 틀렸었어요.
생각보다 안 날라갔죠.
네. 아마 오늘 제 생각에 한 번 정도는 변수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진짜.
예.
방금 또 바람을 좀 한번 보여줬으면 싶어요, 진짜.
<laughs>
뭐 이제 기온이라든지 이런 바람, 날씨, 이런 날씨 영향들이 야구에는 많이 영향을 주잖아요, 진짜.
밀어친 타구 좌측에 안타가 됐습니다. 오늘 경기 지바롯데 첫 안타 가쿠나카가 터뜨렸습니다.
확실히 가쿠나와 선수가 예전 뭐 과거의 전성기만큼은 아니지만 지바 롯데에서 올 시즌 어느 정도 자기의 역할들을 잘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이제 베테랑의 힘이죠.
그렇죠, 진짜. 뭐 일본인 선수들이 장타자가 적다 보니까
자, 끌어당겼고요. 폴랑코의 타구 우측 오른쪽 우익수 플라이가 됐습니다. 2-2 떨어지는 공 삼진이 됩니다.
방금 또 슬라이드로 보이죠.
자, 가쿠나카에게 안타를 허용했지만 이어진 두 타자를 모두 범타 처리하면서 다카하시가 쾌조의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트랙맨 데이터라든지 그걸로 찍는 게 아니라 사실은 사람이 찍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게
오! 풀카운트 빠졌고요.
만약에 존 안에 들어온 걸 심판이 볼로 판정하거나 혹은 존 밖에 나간 걸 스트라이크 판정하면은
자, 1루에는 발빠른 다키자와 선수가 있는데요. 끌어당겼습니다. 센터 쪽 중견수 워닝 트랙 근처에서 잡아냈습니다. 1루로 회귀 성공하는 다키자와. 네. 대로 설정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앞수비에 자신이 없어
자, 주자 뛰었고요. 0-2로 다시 한번 도루에 성공합니다. 오늘 벌써 3개째 도루 성공하고 있는 세이부입니다.
확실히 이거는 쿠세라기 뭐 어떤 습관이라기보다는 어떤 템포에서 하나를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세이브에서
자, 지금 이 이시카와 선수 그리고 사토 두 배터리가 이 도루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많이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허용의 90%는 투수 책임인데 항상 욕먹는 건 포수라고 <laughs> 이야기하더라고요.
하지만 변화구로 히라누마를 잡아내고 있는 투수 이시카와입니다.
포수 같은 경우는 이제 블로킹 연습이나 이런 걸 오후 1시쯤에 대부분 프로도 예.
야, 지금 볼 잃어버렸는데요. 다키자와 그 사이에 3루까지 이동합니다.
뭐 블로킹 연습을 보통 오후 1시에 하거든요. 뭐 프로도 그렇고 그럼 땡배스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좀 늦게 하면 안 되냐고 하니까 그럼 다른 투수 공 던지는 거 불펜 공을 받아주거나 아니면 이제 타자들 그거 할 때 공을 타격 연습해야 되기 때문에 일찍 하는데 항상 땡배스에서 연습합니다.
네.
그리고 앞서서도 이야기했지만 네빈 선수는 엄청난 장타력보다는 좀 이제 어느 정도 정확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자, 볼넷이고요. 3회만 이시카와 볼넷 2개째. 그리고 지금 다키자와가 출발을 살짝 할 뻔했어요.
그렇죠.
위험했습니다.
네. 이시카와 선수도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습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입니다. 세데뉴가 주자를 불러들이지 못했습니다. 이시카와 어려웠지만 3회 초 무실점으로 막아냅니다.
좀
2-2. 다카하시의 38번째 공 받아 때렸고요. 바운드 크게 튑니다. 유격수 잡아서 사토를 처리합니다. 원아웃입니다. 잘 던지고 있습니다.
특히 앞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은 정말 좋은 투구를 했잖아요.
퍼올렸습니다. 외야 쪽 좌익수 히라누마가 처리했습니다. 투아웃입니다.
어느 정도 좋은 근처에서 놀기 때문에 타자를 또 배트를 쉽게 쉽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정말.
풀카운트 몸쪽 볼 판정입니다. 볼넷
뭐 본인이 좀 이제 감정 컨트롤이 어렵잖아요.
받아 때렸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자, 후지와라는 2루에 안착을 했고요. 1번, 2번 타자가 연속 출루를 기록하고 있는 3회 말의 지바 롯데입니다.
그런 상황이죠. 거기다 심판이 좀 자기를 안 도와준다든지 혹은 좀 그런 부분들이 나오잖아요.
자, 밀어친 타구 좌측 좌측 좌익수 히라누마가 어렵게 잡아냈습니다. 3아웃 잔루 2루와 1루. 하지만 실점하지 않았던 다카하시입니다. 뭐 일본 야구도 불펜이 상당히 강하잖아요.
예, 기본적으로 3명 정도는 확실한 불펜이 있어야 야구를 하죠.
자, 변화구 끌어당겼습니다. 좌익수 정면으로 가는 타구였습니다. 171cm의 노무라 오늘 경기 2루수로 선발 출장을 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유격수 정면 바운드 맞춰서 잡아넣고 아웃 카운트를 올려줍니다. 몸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3자 범퇴로 이닝을 건너가는 이시카와입니다. 4회 말 지바롯데 공격으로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 1-2 바깥쪽 공 밀었습니다. 외야로 떠가는 타구인데요. 우익수가 이동해서 잡아냈습니다.
코치나 지도자분도 그렇고 뭔가를 오래 했다는 건 뭔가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예, 자, 지금도 첫 위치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만 히라누마 선수가 잘 잡아내면서 외야 플레이 2개로 아웃카운트 2개를 얻어내고 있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깊은 위치 2루수가 처리합니다. 3아웃입니다. 4회 말을 3자 범퇴로 건너가고 있는 선발 투수 다카하시입니다. 잠시 후 5회 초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정말 플레이하는 선수도 힘들지만
들어옵니다.
플레이하는 선수들은 돈을 받고 하지만 돈을 내고 이제 보시는 분도 정말 힘들죠. 사실은 일본 야구는.
네, 또 이게 바닷바람이기 때문에 날씨가 지금 4월 말 많이 풀렸다고 해도 체감 기온은 낮을 수 있거든요.
예. 마운드 운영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베테랑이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거죠, 정말.
받아 때렸고요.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다키자와의 안타.
다시 한번 이제 타키자와 선수가 뛰는지 한번 봐야 되죠. 어느 타이밍에 뛰느냐.
그렇죠. 자, 1회 네빈의 안타 이후 상당히 오랜만에 안타가 나온 세이부입니다.
많이 던지지 않는 포크볼을 던졌는데 맞았죠.
기술적인 타격으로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다키자와 이제 1번 타자 니시카와로 이어지겠습니다.
원투기 때문에 뛸 타이밍은 나왔다고 봐야겠죠.
자, 맞췄고요. 3루 잡아서 2루 포스아웃 1루에서 아웃입니다. 병살타.
제가 아웃카운트를 착각했어요. <laughs>
네. 자, 병살타로 세 타자 만에
어려운 거죠, 그만큼.
자, 5회 말 우에다 선수부터 출발하겠습니다. 퍼올렸습니다. 높게 뜬 타구 좌중간 중견수 니시카와가 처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자, 다음 타자는 사토입니다. 초구부터 방망이 나갔습니다. 1, 2간을 열었습니다. 사토의 안타. 사토 선수가 타격이 좋지 않았는데 오른쪽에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슬라이드를 잘 쳤죠. 떨어지는 거예요.
완벽하게 1, 2루간을 꿰뚫면서 오른쪽에 안타를 만들어낸 포수 사토입니다.
뭐 평균 구속이 150을 때리거든요.
자, 잘 때렸고요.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공 한 번 더듬었고요. 잡지 못했어요. 3루까지는 가지 못했네요. 연속 안타 지바롯데.
너무 이제 정면으로 갔고 그러다 보니까 이 주자도 이제 3루까지 갈 생각을 처음부터 못한 거죠.
예.
만약에 진짜 발 빠르고 주루에 좀 능한 선수면 방금 실수는 좀 크죠.
그렇죠. 지금 두 번을 더듬었거든요.
예.
여기서 두 번, 세 번 정도를 더듬었죠. 자, 변화구 때렸습니다. 바운드 크게 튀었고요. 1루수 잡아서 직접 타자 주자를 태그했습니다. 그 사이에 루상에 있던 주자들은 한 베이스씩 이동했습니다.
10년 정도 지나면 좀 더 야구에 대한 접근 방식이 많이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뺀 나갔습니다. 내야 통과하지 못했고 2루수가 건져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처리합니다. 지바롯데가 먼저 불펜을 가용합니다. 기무라 선수가 두 번째 투수로 나왔네요.
그렇죠. 기무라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풀카운트. 높게 뜬 타구입니다. 애매한 위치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확실히 빠른 공에 구위가 있으니까 뭐 이제 쓰리볼 불리한 볼 카운트에서도 이제 타자를 잡아낼 수 있는 거죠.
예, 3볼 상황에서 풀카운트를 만들어 놓고 범타 처리하네요.
예.
밀었습니다. 2루수 후지오카 잡아서 아웃카운트로 바꿔줍니다.
제구는 아닌 상태에서 좀 아쉬운 거죠.
네, 방망이 부러졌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가 됐고요. 땅볼로 물러나고 있는 세데뇨입니다.
확실히 빠른 공의 움직임이 좋은 것 같죠. 지금 보면 타자들이 정확하게 타격을 못하고 있거든요.
예, 방망이가 부러졌고 놀란 세데뇨는 이렇게 물러납니다. 3아웃 6회 말 지바롯데의 공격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91번째 공입니다. 퍼올렸습니다. 다카베 타구 멀리 뻗지 못합니다. 중견수 니시카와가 처리했습니다. 원아웃.
약간 타자는 빠른 공의 타이밍을 맞추고 있었는데 변화구가 왔죠. 포크볼이죠. 예.
예.
그리고 변화구가 오다 보니까 타이밍이 그러니까 맞지가 않았던 거죠.
떨어지는 공 스윙입니다. 두 번째 아웃카운트는 삼진으로 처리하고 있는 다카하시입니다.
지금은 슬라이더가 직구처럼 오다가 떨어지니까 타자 배트가 돌죠, 진짜. 궤적이 직구로 보이거든요, 타자는.
예,
앞장면을 보여주면 방망이가 돌았는지 안 돌았는지 알 수 없죠. <laughs>
그렇죠. 자, 밴 나갔습니다. 유격수 대시해서 잡아놓고 원바운드.
예.
아우, 안타, 내 안타입니다.
세이프죠. 예.
죄송합니다.
세이프죠. 그래도 상당히 유격수 잘 잡았지만 확실히 또 열심히 뛰었잖아요, 가쿠나가 선수가.
예, 지금 너무 깊었어요.
<laughs> 예. 그리고 타구 자체도 빠르지 않았고요.
예, 내 안타입니다. 백핸드로 잡아낸 이후에 최선을 다해서 송구를 해봤지만 너무 깊은 타구였습니다.
예. 슬라이드로 할 것이냐, 직구로 할 것이냐 선택하기가 쉽지 않은 장면입니다.
떨어지는 공 볼넷입니다.
슬라이드를 던졌지만 이제 심판은 낮다고 본 거죠.
지금 변화구 폴랑코가 참아내면서 볼넷이 됐고요.
상당히 잘 떨어진 공이죠, 진짜.
예, 대타 데라치 선수가 나왔고요. 자, 찍듯이 맞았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볼 빠졌어요. 그 사이에 주자 홈에서 세이프입니다.
세이브죠.
이렇게 동점이 됩니다. 이렇게 승리 요건이 날아갑니다.
타키자와 선수 세이부 유격수가 송구는 살짝 아쉬웠지만 정말 이 공은 잘 잡았거든요. 짧은 바운드를 잘 처리하면서.
예.
야, 그리고 어쨌든 또 지바 롯데는 그 속에서 또 동점을 만들어냈고요.
자, 지금 찍듯이 맞았고요.
예.
바운드가 상당히 컸고요.
그게 낮은 바운드에서 짧게 끊었잖아요. 진짜 잘 잡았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정확히 포구가 되지 않았고 그 틈을 가쿠나카가 놓치지 않으면서
확실하게 한다면 슬라이드를 선택하는 게 가장 쉽겠죠. 직구로 했네요.
끌어당겼고요. 이번엔 인플레이 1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밟습니다. 잔루는 3루와 1루. 하지만 6회 말 동점을 만들면서 다카하시의 승리 요건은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팀의 주전 자리를 꿰찰 수 있습니다. 볼넷입니다. 풀카운트 끝에 볼넷.
뭐 홈런왕을 6차례 했 정말 장타력이 좋은 선수죠.
번트 됐습니다. 포수 잡아서 타자 주자 처리했습니다. 그 사이에 도노사키는 여유있게 2루 베이스를 밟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볼카운트 1-2. 스윙! 삼진입니다. 신인의 패기가 베테랑의 품격을 넘어섭니다.
확실히 바깥쪽에 제구된 빠른 공이 들어가니까 배트가 따라가질 못하거든요. 느리죠.
아, 정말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야, 그런데도 공 던지는 거 보면 어떤 피해간다든지 쪼는 부분이 없어요.
자, 갖다 맞췄고요. 투수에게 되돌아갔습니다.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처리하는 기무라입니다. 이렇게 자, 두 번째 투수 사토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뭐 타격하려다가 안 할 수 있다든지 이런 게 아니라 그 처음부터 칠 의지가 안 보인다는 게 참 안타깝거든요.
하지만 볼넷으로 오가와가 나갑니다. 다시 번트 자세, 번트 됐습니다. 투수가 잡아놓고 타자 주자 처리했습니다. 그 사이에 오가와는 2루까지 안착합니다. 보내기 번트 성공하는 후지와라. 3-2 풀카운트. 끌어당겼습니다. 땅볼 타구. 2루수가 잡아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담아냅니다.
좀 약간 사토 선수가 빠른 공으로 이제 가운데라든지 뭐 스트라이크 던지기에 급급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빠른 공에 구위가 있으니까 타자를 잡아냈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스윙! 삼진입니다. 3아웃 잔루 3루.
아,
선두타자 볼넷이 있었지만 점수를 얻지 못하는 지바롯데입니다. 1세이브 그리고 2홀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6이닝 동안 3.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스즈키 선수입니다. 자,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자, 낫아웃 상황 됐고요. 그대로 삼진 처리가 됐습니다. 첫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있는 바뀐 투수 스즈키입니다.
슬라이드죠.
네.
느낌이 연장의 느낌인데요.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laughs>
<laughs> 자, 2구 뺀 나갔고요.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이동해서 잡았습니다.
아, 들어갔죠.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스즈키가 3자 범퇴로 이닝을 건너갑니다. 8회 말 지바롯데의 공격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세이부의 세 번째 투수 윈젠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약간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스윙! 소토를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있는 윈겐터입니다.
확실히 큰 키에서 이제 슬라이드 떨어지는 슬라이드를 던지니까 타자가 저렇게 크게 또 떨어지는 공에도 배트가 따라 나오는 거죠.
사람이 컨트롤할 수 없습니다.
예.
Two two 떨어지는 공 삼진 처리됐고요. 낫아웃 상황이었지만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담아냅니다. 손 위원님 일본어 잘하시잖아요. 자, 끌어당겼습니다. 폴랑코의 타구. 하지만 우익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세가와가 처리하면서 8회 말 지바롯데 공격은 3자 범퇴로 끝이 납니다.
게레로 선수네요.
자, 타이론 게레로 선수가 지바롯데 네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아쉬운 투구라고 봐도 무방하죠. 지금 현재까지는.
그렇죠. 자, 초구부터 뺀 나갔습니다. 우익수! 다이빙 캐치! 안타를 지원합니다.
잘 잡아냈죠. 이게 빠졌으면 무조건 득점권까지 가는 거잖아요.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내빈이 초구를 잘 노려서 쳤는데 후지와라의 점프 캐치. 끌어당겼고요. 땅볼 타구 유격수가 건져서 원바운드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담아냈습니다. 끌어당겼습니다. 3루 쪽 땅볼 1루 길게 송구 세 번째 아웃 카운트로 바뀌었습니다. 게레로가 나와서 3자 범퇴. 세이부의 정규 이닝 마지막 공격이 끝났습니다. 이제 9회 말 지바롯데의 공격으로 중계방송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속 자체는 아까 게레로 선수처럼 160 가까이라든지 이런 쪽은 아니고요. 구속 자체는 150 초반대고
올 시즌 1위를 압도적인 1위를 달리고 있는 오릭스도 홈 경기에서 승리가 많이 나오지 있지 않으니까요. 좌익수에게 안타를 만들어냈던 나카무라 선수고요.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자, 우선 끝내기 주자가 루상에 나갔습니다.
정말 지바롯데로서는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찬스죠.
예, 나카무라 선두 타자 안타. 변화구를 컨택해서 좌측에 안타를 만들었습니다. 번트 모션 사토. 자, 번트 됐고요. 투수 라미레즈 잡아서 타자 주자를 처리했습니다.
번트를 잘 댔죠. 정말 포수 치고는.
예,
어렵게 채울 수 있다는 그 여유가 있잖아요.
채우면 되니까요. 예. 떨어지는 공 방망이 나갑니다. 헛스윙 삼진.
자, 이렇게 투아웃이 됐습니다.
참 오늘 경기 보면 지바롯데도 그렇고 세이부도 그렇고 득점 내야 될 상황에 득점을 못 내는 느낌이죠. 전체적으로. Thank you고 아니면 볼로서 채우겠다는 거죠. 그냥 경원으로 하는.
그렇죠.
예.
자, 비어있는 1루에 후지와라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긴장되는 상황. 변화구 스윙 삼진입니다. 잔루는 2루와 1루. 두 팀의 세 번째 맞대결 연장으로 갑니다. 자, 지바롯데 이제 다섯 번째 투수가 올라옵니다. 마스다 선수가 올라왔네요. 첫 타석을 서고 있는 모토야마. 스윙 삼진입니다.
확실히 공 회전력이 좋은 것 같죠. 크게 이제 떨어지지 않고 계속 뻗어나가는 힘이 있으니까.
네, 말씀하시죠.
타자 쪽에서는 예상할 때 공이 떨어지는 부분까지 예상해서 타격하는데 생각보다 떠오르는 느낌이 드니까
떨어지는 공 헛스윙 삼진. 두 타자 연속 탈삼진을 기록하고 있는 마스다입니다.
어느 쪽이 옳다가 아니라 이렇게 야구관이나 이런 야구하는 방식이 차이가 있는 게 재미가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렇죠.
예, 주는 거죠.
예. 자, 초구부터 밴 나갔습니다. 왼쪽 파울 지역인데요. 잡아냅니다. 이렇게 10회 초가 종료됐습니다. 마무리 투수 마스다가 나와서 깨끗하게 3자 범퇴로 정리했습니다. 10회 말 지바롯데 공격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자, 다이라 선수가 등판했습니다. 7경기에서 2홀드 4세이브 2.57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는 세이부의 마무리 다이라입니다.
약간 던지 뭐 이래 그런 쪽으로 보면 확실히 좀 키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닌데도 150 뭐 후반대에 빠른 공을 던지는다는 게 참 능력이죠, 이 선수의.
예, 기용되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밀어친 타구 오른쪽에 깨끗한 안타입니다. 다섯 번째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는 소토입니다.
대주자를 내나요? 아, 내는군요. 여기서는 움직이네요.
그렇죠.
<laughs>
여기선 내겠죠. <laughs> 자, 소토가 깨끗하게 안타를 만들었습니다.
예. 밀어치려고 밀어친 건 아니고 본인의 뜻과는 달리 좀 타구가 반대 방향으로 간 거죠. 그러면서 좋은 안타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참 이런 빠른 공을 가지는 선수가 변화구가 좀 다양하다면 진짜 타자는 머리가 복잡한 거죠.
자, 땅볼 타구가 됩니다. 그리고 내야를 빠져나갔습니다. 1루에 있던 와다는 3루까지 이동합니다. 지바롯데가의 끝내기 주자가 이제 27m 앞에 서 있습니다.
가쿠나가 선수가 친 타구가 상당히 그 센터 방향 정확하게 가르면서 좀 타구 방향이 좋았지만 약간 잡을 수도 있었던 타구라고 봤거든요. 그래서 뭐 주자가 좀 스타트를 끊었으니까 2루에서는 살더라도 이제 1루에서는 아웃될 거라고 봤는데 그걸 이제 살짝 교차하면서 이제 잡지를 못하겠습니다. 정확하게.
네, 이미 스타트가 걸려 있었고요.
예.
여기서 아하, 글러브에 맞았군요.
아, 글러브에 맞아. 예. 그러니까 충분히 방금 타구는 이제 잡아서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여기서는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정쩡한 타구가 안 나오거든요.
예. 자, 만루 상황을 만들어 놓고 나카무라와 승부를 합니다.
좀 부족한 부분들이 보이잖아요. 제구도 그렇고 전체적으로요.
예. 받아 때렸습니다. 이 경기를 끝냅니다. 나카무라의 끝내기 안타. 결국 연장까지 가는 승부 끝에 지바롯데가 2대1 승리를 거둡니다.
그것도 이제 세이부의 마무리 투수, 확실한 마무리 투수라는 타이라 선수를 상대로 끝내기 승리를 거뒀다는 건 지바 롯데 분위기도 좀 내일부터 또 살아날 수도 있는 거죠.